안녕하세요. 오케이모터스 박건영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뉴모닝 SLX 고급형 블랙프리미엄 등급이고요. 경차 문의를 워낙 많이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번에는 경차를 한번 갖고 왔습니다. 오면서 저희가 시운전도 해보고 했는데 차 상태는 정말 좋은 편이고요. 일단 공구 년식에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 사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에요. 일단 외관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광택 및 실내 클리닝 마치고 실내 세차까지 하고 단지 내 전시 중인 차량이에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휠 상태는 네 쪽 다 정말 좋은 편이고요. 타이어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주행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짧은 키로수답게 가죽 시트 상태는 최상급이고요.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좌석과 같이 상태는 정말 좋아요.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걸어서 옵션 설명 한번 드릴게요. 실키로수 사만 칠천구백사십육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고요. 키는 두 개 보유 중이고요. 앞쪽으로 열선 시트 있고 그 위에 내비랑 후방 카메라 있어요. 잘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감지 센서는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는데 카메라는 조금 뿌연 편이라 구매하시게 되면 저희가 수리해 드릴 거예요. 위쪽으로 블랙박스까지 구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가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사고는 앞 범퍼랑 조수석 휀다 그리고 뒤쪽 리어 패널 이렇게 외판만 있는 사고여서 따로 문제될 건 없고요. 누유나 누수, 불량 아무것도 없는 차량이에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뉴모닝 차량 이백칠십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저희가 아직 올리지 못한 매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친절하게 찾아드릴게요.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